안녕하세요. 오늘 레슨은 체어에서 둔근 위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밍업 스트레칭 단계입니다. chair 위에 올라가 있는 다리로 chair를 꾹 누르며 오른 뒤꿈치 들어 올려서 고관절에 들어오는 힘과 stretch를 함께 느껴주시고요. 그 상태 그대로 후굴을 만들어 주셨다가 chair에 닿지 않게 roll down으로 내려가 잠시 유지, 그리고 chair 위에 플랭크 발로 올려둘게요. 그 상태에서 왼쪽 팔의 회전을 통하여 로테이션까지 진행하신 후에 그대로 다리를 뻗어 side stretch까지 연결하겠습니다. 발끝은 당겨놓고 두 팔 양옆으로 펴서 오른손 저 멀리 멀리 뻗어내며 발끝에서 손끝까지 최대한 길게 stretch. 내려가시면 왼쪽 다리의 후면이 늘어나는 것도 느껴지실 거예요. 아래로 내려가신 다음 양손으로 핸들을 잡고 뒤로 매달리듯 날개뼈를 뽑아낸다 생각하며 stretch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하신 후에 본 동작을 시작할 건데요. 조금 더 확실하게 동작을 보여드리기 위하여 구도를 바꿔보겠습니다. 왼발 가까운 페달을 밟고 오른발은 편안한 곳에 위치합니다. 왼쪽 다리로 페달을 컨트롤 해 보실 건데 생각보다 묵직하게 스프링을 걸어 놓으셨기 때문에 다리를 한 번에 많이 들어 올리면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어요. 내가 얼마만큼의 힘을 줘야 하는지 느끼면서 다리의 밸런스를 먼저 잡아볼게요. 저희 단계 단계별로 허벅지 후면과 둔근을 깨워보려고 합니다. 어깨에 핸들이 걸리니 상체는 앞쪽으로 살짝 꺼내주시고 2단계는 뒤에 있는 발의 뒤꿈치를 들어 까치발 만드시는 거예요. 페달 위에 있는 왼쪽 발에 무게를 싣는 작업이다 생각하시고 3단계는 꺾여있는 발가락의 관절도 펴서 발끝만 바닥에 살짝 터치하시는 겁니다. 이어지는 4단계는 앞에 핸들을 잡으시고 힙 힌지 동작으로 연결할 건데요. 다리의 모양 그대로 유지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상체가 숙여지면 엉덩이는 위로 드는 느낌이 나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허벅지 후면과 둔근을 늘릴 수가 있어요. 마지막 런지 동작인데요. 뒤에 발의 역할이 거의 없다 싶을 정도로 앞에 다리에만 집중하여 동작해주세요. 느낌이 어려우시다면 뒤에 발 들고 동작해보시면 됩니다. 그 발을 바로 앞에 페달에 두고 동작 이어집니다.
두 손은 앞에 핸들과 체어 옆선을 잡아주시되 팔에는 힘을 주지 않을 거예요. 우리 뻗어놓은 다리를 들어 올려 중둔근을 써보려고 합니다. 들어 올린 다리 그대로 높이를 유지하여 작은 서클을 그려보는 것까지 중둔근 쪼으는 동작으로 사용하시고요. 왼쪽 다리 양반다리 형태로 접어 페달을 들어 올려 뒤꿈치를 앞에 페달에 올려주십시오. 양손 앞에 쇠봉을 살짝 감싸주고 등허리를 길게 펴신 상태에서 뒤꿈치의 힘으로 페달을 눌러보는데 방금 쓰고 온 중둔근의 자극을 느껴주시면서 그 엉덩이를 넘어 허벅지까지 자극이 들어올 겁니다. 턴 아웃 되어 있으니 내전근도 가져가실 수 있을 거고요. 양손 귀 뒤를 터치하여 상체 회전을 추가할게요. 페달 누르면서 왼쪽으로 몸이 틀어 갈비뼈에 힘주고 코어를 쓴다 생각해주세요. 정수리와 척추를 축으로 로테이션을 만들고 다리는 고정, 상체 왼쪽으로 기울여 왼 옆구리는 수축, 오른 옆구리는 이완을 만듭니다. 페달을 밟아주는 힘으로 동작하실 거고요. 그래서 다리부터 옆구리까지 조금 강한 힘이 느껴질 거예요. 특히 다리가 이제 조금 더 큰 자극을 느끼게 되겠죠? 자, 여기서 올라오실 때 상체 회전을 더하여 왼 팔꿈치와 오른 무릎이 가까워진다 생각하시며 옆구리의 힘을 조금 더 받아보시는 것으로 시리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끊어서 반대쪽을 진행하고 오셔도 되고요. 연결하실 분들은 연결하셔도 좋습니다. 오른쪽 다리 양반다리, 오른손은 페달에 올려놨지만 팔에는 힘이 들어와 있지 않아요. 옆구리로 자세를 잡고 뻗은 다리를 들어 중둔근으로 이어졌습니다. 들어 올린 다리의 높이를 유지하셔서 다리를 뒤로 접어보실 건데 동작을 진행하며 고관절이 움직이지 않고 상체가 고정되어 있는 것 체크해 주십시오. 특히 이어지는 이 동작, 골반을 접어 엉덩이 앞에 무릎을 가져가는 동작인데요. 그 높이의 같은 선에서 움직이며 상체 영상 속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 고정입니다. 여기까지의 동일한 시리즈를요, 서클을 걸어서 진행하시면 무게가 실려 조금 더 강한 자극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동작의 변형 없이 그대로 진행할게요. 아까보다 훨씬 더 다리가 묵직하여졌을 거고요. 크게 움직이면 circling이 흔들흔들 동작이 불안해지겠죠. 내 다리에 집중하여 반동 없이 진행하는 것도 서클을 통하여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리의 움직임에 조금 더 집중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고관절을 접어 다리를 앞으로 보내는 동작, 이 동작이 생각보다 중둔근 자극이 정말 잘 와요. 그래서 꼭 한 번씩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몸의 다른 움직임 없이 고관절의 접힘과 폄으로만 동작을 진행하시고요. 반대쪽도 하신 다음 저희는 마지막 prone 시리즈로 넘어갈게요. 두 발을 circling 안으로 쏙쏙 집어넣어 고관절이 접히는 부분과 체어 끝선을 맞춰 엎드려 위로 아주 살짝 골반을 더 올려놓고 두 팔은 팔꿈치를 접어 페달 위에 플랭크 팔, 상체를 단단히 고정하여 주신 다음 서클을 팽팽하게 바깥쪽으로 밀어내듯 동작 진행하려고 노력해주세요. 위로 드는 동작에 연결하여 다리를 접어 허벅지에 후면 햄스트링을 수축하고 이완하셨다가 하이라이트는 뻗은 상태에서 서클을 바깥쪽으로 더더더더 밀어내는 동작이에요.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로 진행할 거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